자유토론 반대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시죠.
찬성 측에서 첫 번째 입안의 근거로 충격 효과가 상쇄된다고 말씀하셨고, 두 번째 입안의 근거로 음식 촬영을 통해서 음식의 본질을 왜곡한다고 하셨는데 이 두 근거는 서로 논리가 맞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음식 사진 촬영을 통해 충격 효과가 상쇄되는 것은 결론적으로 음식의 본질이 외형이 아니라 맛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음식의 본질을 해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충격 효과라는 것이 사진은 연출되고 좀 꾸밈이 가해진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봤을 때 사진보다 덜하네라는 실망이 될 수 있고, 그러므로 사진을 찍는 것은 맛을 담아낼 수 없고 겉보기에 연출만 가해지는 것이므로 그렇게 우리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의 권리를 얘기하시면서 알 권리를 얘기하셨는데 이 알 권리라는 것이 셰프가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 셰프의 권리를 침해하면서까지 소비자의 알 권리를 주장해야 합니까?
하지만 그 알 권리가 소비자가 그 음식에 대한 정당한 또는 자신의 선택을 위한 정보를 받아야 될 권리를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사진이 반드시 있어야지 알 권리가 성립되는 것은 아닙니다. 충분히 글로서 정보로서 알 권리는 성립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음식의 사진을 통해서 그에 대한 정확한 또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더 믿음이 가 있다면 그에 대한 더 객관적이고 더 믿을 수 있는 정보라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리고 저희 측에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SNS에 자신의 사진인 식당 사진이나 음식 사진을 올렸을 경우에 그에 대한 서비스나 이런 혜택을 제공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벤트로 올리는 것은 셰프의 동의하에 이루어진 것이고 저희가 주장하는 것은 셰프들이 동의하지 않는데도 굳이 사진을 찍어야 하는가에 대해 말하는 겁니다.
셰프의 동의 없이 촬영되는 부분이 문제라고 하셨는데 그 경우는 음식물이 창작물로 인정될 때 문제가 되는 경우이고 음식이 창작물이 아니라면 소비자가 사진을 찍을 권리가 소비자에게 있지 않다고 생각하십니까?
창작물이 아니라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인간의 사상과 감정이 담긴 창작물, 저작물이라고 하는데요. 음식에는 충분히 그 요리사가 만들 때 정성이 담겨 있고 그 사람의 머릿속에 있던 생각, 아이디어가 들어간 것입니다. 감정 또한 포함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저작물로서도 인정될 수 있는 근거가 충분히 되고 창작물이 아닙니까?
그러나
플레이팅된 디자인을 지적재산권으로 인정하는 추세이고 그런 모든 디자인은 셰프의 의도와 그런 게 담겨 있는 것이므로 사진으로 그 셰프의 디자인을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셰프의 권리를 침해한다고 생각합니다.